이곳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일 분양 예정인 힐스테이트 용인마크밸리의 현장입니다. 용인시 처인구 남사지구에 자리하며 지하 이 층에서부터 지상 최고 이십칠 층, 총 일곱 개 동으로 건립됩니다. 총 육백육십 세대로서 전용 면적은 팔십사 제곱미터부터 백팔십이 제곱미터에 이르는 중형 이상의 평형대로만 구성됩니다. 힐스테이트 용인마크밸리는 이편한 세상 용인 한숲시티 등과 함께 모여 총 칠천사백육십 세대 규모의 미니 신도시급 주거단지를 이루게 되는데요. 이미 다양한 생활 인프라가 갖추어진 곳이기 때문에 입주 즉시 편리한 생활을 기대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 중에서도 힐스테이트 용인마크밸리는 인프라가 밀집한 핵심 블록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마트, 병원, 학교, 학원은 물론이며 각종 요식업과 프랜차이즈 상가들을 단지 옆에서 누릴 수 있는데요. 지역 내 주택단지 가운데 중심 상업시설 이용이 가장 편리한 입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녀들의 학교시설 측면도 인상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처인 초중교가 새롭게 개교하였는데요. 처인 초중교는 힐스테이트 용인마크밸리에서 도보 오 분 이내에 통학이 가능한 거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지 바로 옆으로는 처인고등학교가 자리하는 입지로서 초, 중, 고등학교를 모두 단지 곁에 둔 학세권 입지가 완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힐스테이트 용인마크밸리 맞은편 방향에 위치하고 있는 남사도서관입니다. 시립도서관 시설이며 세련된 외관과 큰 규모, 주말 운영의 편의성 등이 더해져 주민들과 학생들이 애용하는 시설입니다. 도서관의 기능뿐 아니라 지역 내 문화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한숲시티 아파트 단지들 사이를 지나보면 단지 상가들이 이어져 있는데요. 스트리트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주요 생활 편의 시설들과 유명 프랜차이즈 업체들이 자리하고 있으며 매우 큰 규모의 단지들의 상가들이기 때문에 중상 지역에서 확장하여 이곳까지 이용하는 것도 편리해 보입니다. 이곳은 남사스포츠센터로 일대 주민들의 인기시설입니다. 규모가 크고 깨끗한 시설이기 때문에 운동과 건강관리 측면에서 상시적으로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한숲시티 단지들의 시세는 중심 상업시설이 가까운 오 단지와 육 단지가 가장 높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처인 초중교마저 개교했기 때문에 지역 내 단지별 선호도 편차는 앞으로 더욱 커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가운데 중심 상업시설과 학교, 주요 생활시설을 모두 곁에 둔 힐스테이트 용인마크밸리는 총 칠천사백육십 세대 주거단지 중에서도 가장 희소성 높은 세부 입지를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게다가 단지는 중형과 중대형 위주로 구성된 고급화 단지의 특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향후 남사지구 시세 리딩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곳은 힐스테이트 용인마크밸리에서 차로 십오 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는 용인 테크노밸리입니다. 이십사만 평이 훌쩍 넘는 규모이며 이천 년대부터 개발이 시작되어 현재는 완성된 산업단지의 모습을 갖추고 있죠. 금속, 기계, 전기, 컴퓨터 등 다양한 제조업 시설들이 입주해 있습니다. 용인 테크노밸리 출퇴근을 위해 제대로 갖추어진 주거지를 찾아보면 단연 남사지구가 가장 가깝습니다. 또한 용인 테크노밸리와 연접한 곳에는 팔만 이천여 평, 제이 용인 테크노밸리가 한창 조성 중에 있습니다. 이 역시 이천이십육 년이면 조성이 완료될 예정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대 지역은 거대 호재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지난해 말 용인 테크노밸리 남측 부지에 예정됐던 첨단 시스템 반도체 산업단지가 국가산업단지로 지정됐기 때문입니다. 이곳은 처인구 남사읍과 이동읍 일대에 해당하며 산단 부지 규모는 이백삼십오만 평에 달하는데요. 용인 에버랜드 전체 면적의 일 점 오 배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는 삼성전자 반도체 생산 라인인 팹이 무려 여섯 개가 세워지며 백오십여 개의 반도체 관련 기업들이 입주될 계획입니다. 삼성전자의 투자 규모액만 해도 삼백육십조 원에 달하죠. 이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착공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국가산업단지 조성에 따르는 생산 효과는 사백조 원에 이를 전망이며 직간접적인 고용 효과는 백육십만 명을 상회하고 있습니다. 처인구 내에는 대형 반도체 호재가 또 있습니다. 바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일반 산업단지인데요. 이곳은 약 백이십육만 평의 부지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생산 라인이 입성하게 됩니다. 투입 예산 역시 백이십이조 원에 달하며 이미 착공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준공을 목표로 조성되고 있다고 하네요. 이 두 개의 대형 프로젝트가 완성되면 용인시는 L자형의 반도체 벨트를 확보하게 됩니다. 단일 반도체 클러스터로는 세계 최대 규모인데요. 그중 이번 첨단 시스템 국가산업단지가 용인 반도체 벨트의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일대 주택시장에도 큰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특히 국가산업단지와의 거리와 주거지 규모를 고려했을 때 남사지구 내 주택을 향한 관심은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선보이는 힐스테이트 용인마크밸리가 어떤 미래 가치를 보여줄지에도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 힐스테이트 용인마크밸리가 공개될 견본주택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견본주택은 신분당선 동천역에서 도보 이 분 거리 이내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내부는 지상 일 층부터 이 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일 층에는 팔십사 에이 타입, 이 층에는 백구 에이와 백구 비 타입의 전시 유닛이 마련되어 있네요. 전체 모습과 동호수 상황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모형단지, 상담 부스, 각종 분양 소개물들도 갖추어져 있는데요. 특히 이번 분양단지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이상의 중대형 평면으로만 공급되기 때문에 전시 유닛을 관람하는 즐거움도 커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각 유닛들의 모습도 간략하게 감상해 볼까요? 이렇듯 전시 유닛들은 최신의 특화 설계와 넓은 평형대가 만나 여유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힐스테이트만의 인테리어 느낌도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영상과 실제는 공간감에서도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가급적 직접 방문하셔서 꼼꼼하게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월 십일 분양 예정인 힐스테이트 용인마크밸리의 현장과 주변, 그리고 모델하우스까지 살펴봤는데요. 현재 처인구의 주택가격 상승률이 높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기에 이번 분양이 얼마나 큰 관심을 모을지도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